어? 뭐지? 어라? 뭐지? 저기 뭐가 있는데? 음... 어... 저기요? 으아!
눈이 움직여서.
아! 왜 눈이 움직여? 어떻게 눈이 움직여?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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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 눈 움직였지?
어, 쫓아온다. 나 똑바로 달려오고 있어.
나 다 봤다, 임마. 돌아갈 거야. 바바바바바바. 바보교주 서니언입니다. 오늘 해볼 게임은 팔 번 출구 게임입니다. 어떤 게임인지 한번 보러 가봅시다. 앞으로 그냥 가면 되는 건가? 계속 왼쪽. 음. 안녕 아저씨. 아까 보지 않았어? 에? 뭐야? 아까 똑같잖아. 아니, 뭐지? 어, 아, 아저씨. 아저씨 뭐야? 아까도 봤잖아. 보자. 어, 추가됐어 뭐가. 가이드. 이상현상을 넘겨보지 말 것. 이상현상이 발견되면 바로 뒤로 돌아갈 것. 이상현상이 없다면 뒤로도 가지 말 것. 팔 번 출구에서 나가기 위해서. 그러니까 이상현상이 이렇게 있구나. 으, 와, 뭐야 저게. 어, 일로 늘어났어. 음, 모르겠다. 문제 없겠지. 숫자 늘어났어. 아, 별거 아니네. 안녕 아저씨. 또 지나가세요. 아저씨 몇 명이야? 올 때마다 지나가시네. 어? 오, 눈이 움직였어. 아, 왜 눈이 움직여? 어떻게 눈이 움직여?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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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 눈 움직였지? 나 다 봤다, 임마. 뭐라고 긴장되냐? 벌써 오야. 거의 다 왔어. 이제 세 번만 하면 된다고. 이제 없지? 멀쩡해. 앞으로! 앞으로, 앞으로! 헤헤, 육 번. 이거 원래 여기 있었나? 어, 맞나? 그랬나? 틀렸으면 저거 뒤로 가야 되는 거 맞는데. 어, 아, 맞, 맞겠지?
태초 마을이야.
아, 영으로 돌아왔어. 아, 어, 으, 에. 일. 문제 없고. 맞지? 어. 담배 피지 마. 문제 없고, 문제 없고. 눈깔 돌아간 소리 안 들리고. 피지 마.
태초 마을이야.
어? 아니, <laughs> 아니, 왜, 뭐, 뭐, 뭘 빼먹은 건데, 뭐. 어씨, 진짜. 으, 왜 저래, 쟤. 왜, 왜 그렇게 빨리 달려? 씨, 어? 날, 으, 으, 뭐야? 어, 어씨, 나 똑바로 달려오고 있어. 아이씨, 놀라라. 아저씨도 아노말리구나. 제가 없습니다. 얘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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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거 노란색이야. 돌아가자. 아, 응? 뭐지? 원래 노란색이었나?
태초 마을이야.
노란색이 맞구나. 노란색이었구나. 아까 하얀색이었던 거 봤는데, 아, 그게 잘못된 거였구나. 어, 가보자. 그러면은 실수 안 해. 그림이, 어, 어, 어떤 어린애가 여기 그림을 바꿔쳐놨네. 완전 대충 그린 소지가 내 솜씨랑 비슷해. 이건 광고가 아니야. 어디서 어? 내 솜씨 정도의 그림 솜씨를 광고로 넣고 있어. 하, 그건 광고가 되지 않는다고.
문제 없다. 가자. 예, 문제 없었어. 벌써 삼분의 일을 했다고. 금연, 금연 있고, 그림 순서 맞고, 환풍구 두 개, 문 세 개, 위에 뭐 전등 같은 거 제대로 붙어 있고, 바닥에 타일도 막 멍들어진 거 없고, 감시 카메라 저기 없었는데? 음, 음. 감시쿤! 나의 매눈을 피할 순 없어. 하하, 봐봐. 내 말 맞지? 에? 에? 뭐지? 감시 카메라가 있는 게 맞았어? 모르겠다. 그럼 뭐, 뭘, 뭘, 놓- 뭘 놓친 거지? 나의 기억 디스크가 지금 문제가 있는 것 같아. 모르겠다. 감시 카메라 여기 있던 게 맞았구나, 어쨌든. <laughs> 아, 뭐, 뭐, 좋은 게 좋은 거지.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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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문 하나 없다. Yes. 좋았고. 감시 카메라, 감시 카메라. 이렇게 있고, 환풍구 두 개이고, 어, 여기, 그, 담배 피지. 무슨 담배가 초록색이야? 대박?
태초 마을이야.
내가 초록색이 맞았나? 뭐, 뭐, 내, 내, 내 기억이 좀 뭔가 이상한 것 같아. 초록색이 맞았던 거야? 초록색이 맞았네. 아니, 누, 누- 아니, 누가 대체 담배를 초록색으로 해놔? 전자담배야? 씨, 앞으로 가, 앞으로 가. 참. 아니, 그, 여기 필터 부분은 갈색, 여기 가운데 부분은 하얀색. 그게 국룰이잖아. 누가 초록색 담배를 펴? 아니, 또, 또 문제가 있었어, 그리고?
태초 마을이야.
음, 진짜. 아, 나 언제 빠져나가냐, 진짜. 담배, 감시 카메라, 환풍구 두 개, 그리고 문도 세 개, 타일 같은 거 문제 없고, 이것도 색깔 제대로고, 그림도 순서대로 잘 있고, 눈깔 돌아가는 소리 안 들리고, 음, 내가 너 지켜보고 있다. 문제 없다. 앞으로.
감시 카메라 있고, 하나, 둘, 셋. 금연 포스터. 저 아저씨 멀쩡히 잘 걸어오고 있고, 그림 순서 땡땡땡땡땡 맞고, 문 세 개, 환풍구 두 개. 어, 문제 없지? 없는 거 맞지? 문제 없다. 가자. 문제 없어. 감시 카메라가 빨간색으로 빛나고 있네. 음. 감히, 어? 날 쳐다보고 있어? 응? 감히? 야, 나 바보교주야. 이런 거 하면, 어? 사, 사생활 침해인가? 그거로 신고한다? 여기서 빠져나가고 나면 신고할 거야. 고소인가? 어쨌든. 문 세 개, 환풍구 두 개, 간판 노란색, 표지판 땡땡땡땡땡땡 저달, 제대로 돼 있고, 어, 환풍구 두 개 잘 있고, 그러니까 안 돌아가고 있고, 음, 음, 담배 초록색이고, 이제 없다.
태초 마을이야.
아니, 뭐, 뭐, 뭘, 또, 또, 뭘, 또 뭘 놓쳤는데. 아니, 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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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 봤잖아. 참. 진정해. 제대로 찾아보면 나아갈 수 있어. 눈 똑바로 뜨고 쳐다봐. 어? 뭐지? 뭐라? 뭐지? 저기 뭐가 있는데? 어, 어, 여기요? 으아! 쫓아온다. 어, 씨, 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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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다시 이거, 이가 됐네? 무서웠다. 진짜. 어우. 와, 놀라라. 와, 와. 초록색이고. 이제 없었어.
담배 피지 마. 없지? 가자.
태초 마을이야.
내 무, 내 머리에 문제가 있나봐. 지금 뭘로 놓친 거지? 감이 안 오네? 야, 내가 눈이 아무리 문제가 많다 해도 말이야. 이거는, 이건 눈에 딱 보인다. 아니, 전등이 이렇게 어떻게 놓여있어? 이런 식으로 설계하면, 어? 뭐, 나쁘진 않네. 그래도 괜찮긴 한데, 전 문제 있는 거 맞거든? 감시 카메라, 담배, 금연, 그림 다 붙어있고, 보고 있고. 문제 없다.
태초 마을이야.
문제가 있다. 왜? 왜? 제발 내보내줘. 아, 왜? 내보내줘. 문제 없잖아. 눈깔. 응. 응. 문제 없다. 어, 저기, 저기, 저거 타일. 저렇게 안 돼 있었어. 감시 카메라 세 개. 어, 뚜껑 같은 거 세 개. 환풍구 두 개. 그림. 하나, 둘, 셋, 다섯, 다 문제 없고. 아저씨 안녕하고. 눈깔 돌아가는 소리 안 들리고. 음. 문 두 개 있고, 어, 뭐시기. 있고. 타일 같은 거 이상 없지. 문제 없다.
태초 마을이야.
뭐가 문제인데? 어씨, 뭘 놓쳤지? 난 문제 없지. 음, 모르겠네. 문제 없지? 문제 없었다. 옷 잘 입고 아저씨 안녕하고. 문제 없다. 앞으로. 어? 출구라고? 끝이야? 나가자. 잉?
태초 마을이야.
응? 아니, 이, 에? 에? 뭐지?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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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금 뭐 낚인 거라던가 그런 건 아닌가? 제대로 된 엔딩 맞아 이게? 영 번이에요라니? 아, 그, 그럼 결국 속은 거야? 몰라. 한 번 더 해보자. 뭔가 속은 거 같은데.
잠시 후.
자, 우후, 오 번이야. 카메라 세 개. 담배 피지 마. 역시. 뭐, 뭐야, 뭐, 뭐, 뭐야, 뭐야, 뭐야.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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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어우씨. 그럼. 하지 마. 이거 두 개, 세 개. 아저씨 안녕. 그림. 였고, 위에 위에 뭔.
Hello.
이거 참. 에, 에, 무서워. 에, 호놀룰루는 호놀룰루예요. 안녕하세요. 와, 드디어 칠 번.
Hi.
여기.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그, 그, 지, 지나갈, 지나가야 되는, 비켜주시지 않, 않으실 거죠? 예, 지, 돌아갈게요, 저. 안녕. 팔. 드디어! 탈출이다! 탈출이다! 호호호! 해냈다! 이번에야말로 완벽하게.
태초 마을이야.
축 말이라고요? 아니지, 이게 엔딩이지, 엔딩. 엔딩 맞지? 엔딩 맞지? 얘들아, 엔딩, 엔딩 맞지? 저 말 아니지?
정말 아니지? 아니, 엔딩 맞지? 그, 그냥 째짝째짝 아침 잭 하고 끝난 거 맞잖아. 그치? 왜, 왜 아니야, 왜? 에... 아... 됐어. 어차피 내 실력은 충분하니까 이번 엔딩 볼 수 있어.
잠시 후.
아, 그, 그 팔 번인데 나가는 게 아니라 이 번 있었는데 그 출구 나왔던 그거구나. 속은 거구나. 아, 참. 악질이다, 악질. 어떻게 팔 번에 저게 나오냐.
한평생이 지난 후.
팔. 뛰어, 뛰어. 문제 없어. 카메라 있고, 등대들 있고, 담배 피지마 있고, 햄버거 두 개, 문 세 개. 안녕, 아저씨. 이제 나 여기서 나갈 거야. 그림 여섯 개. 눈. 눈. 문제 없지? 손, 코, 오스 잘 붙어있고. 자, 이제 나간다. 여기서 빠져나갈 거야. 아싸! 탈출이다! 우후! 이것 봐! 난 탈출했어! 아싸! 아, 해냈다! 와! 오! 탈출했다! 난 이제 팔 번 출구에서 나왔어. 게임 재밌게 잘 해봤습니다. 음. 굉장히 그 짧지만, 뭐, 담겨있는 거 다 담겨있고, 긴장감도 생각보다 많이 잘 넘쳐는 게임이었어요. 재밌었네요. 와. 짧지만 강렬했어. 출구 팔 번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